네, 안녕하세요. 2025년 6월 18일 오전 11시 기준으로 해서 차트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야 dominance 점수 마이너스 33.9점입니다. 이들 차트 보시면은 현재 6월 17일 어제 오전 이후, 어제 오전까지는 이제 30점대를 기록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마이너스 34점대로 점수가 꽤 많이 떨어진 상태이고요. 코인 시세로 봤을 때 종목 중에 전체 87.5%가량이 시세로 보이고요. 네, 시그널로 봤을 때도 전체 종목 중에 311개의 종목이 하락 시그널 유지 중입니다. 네, 먼저 비트코인 보고 가시겠습니다. 비트코인 지금 스코어 차트가 시세보다 살짝 밑에 위치해 있는 상태이고요. 프리미엄 차트에서 제공해드리는 시그널은 이제 깜빡이 S2 시그널이고 RSI 신호 L입니다. 비트코인 스마트 차트에서는 WS 시그널인 상태이고요. 고야 라인과 스마트 라인이 지금 dead cross 발생했죠. 오늘 밤 12시쯤에 dead cross 발생했고, 이 WS 시그널이 6월 17일 아침 7시 아까 스코어 점수 dominance, 고야 dominance 점수 하락했을 때부터 이제 쭉 떨어진 상태죠. 6월 17일 오전 7시부터 WS 시그널 발생 이후로 상승했던 만큼 보다 더 떨어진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1차, 2차 지지 라인인 13,300달러까지 하락을 보인 다음에 이제 지지 반등 맞아서 지금 고야 라인까지 회복한 상태이고, 추세로 봤을 때 장기 추세 같은 경우에는 살짝 우측 상향으로 살짝 기울기가 있는 상승 추세이긴 하나, 단기적으로 봤을 때, 단기 추세선으로 봤을 때는 이때 그 급락으로 인해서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정 기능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고야 라인을 뚫고 올라가게 되면은 살짝 그 하락이 시작했던 지점까지는 조금 회복을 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있어 보이나, 만약에 고야 라인을 뚫지 못한다면은 다시 한번 1차 지지선, 이 현재 스마트 채널의 lower line이죠. 103,300달러 부분까지도 이제 변동 범위 안에서 candle이 움직일 것을 좀 예측해 보겠습니다. 제가 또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 상태가 이런 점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더리움 또한 스마트 라인과 고야 라인이 이제 dead cross 발생 이후로 계속해서 고야 라인 밑에서 candle이 형성되고 있고요. 현재는 고야 라인까지 회복되는 상태이고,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17일 어제 오전 7시에 WS 시그널 발생한 이후로 지금 또 상승했던 만큼 내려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더블 L 시그널과 LL 상승의 조합이고요. 만약에 이 시그널로 인해서 상승을 예측해주고 있으니까 고야 라인 뚫고 올라가게 되면은 다시 한번 1차 저항선 2617달러 부분까지 터치를 노려보겠고, 고야 라인 지지를 더 잘 받는다면은 네, 현재 스마트 채널의 어퍼 라인인 2680달러 부분까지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종목 XRP입니다. XRP 같은 경우에는 저도 현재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라 네, 어제 새벽, 엊그제 새벽이죠. 엊그제 새벽에 이렇게 상승하는 거 저도 밤에 잠도 안 자고 계속 지켜보다가 오전 4시부터 이제 급격하게 또 올라간 만큼 다시 떨어지는, 잠깐 깜빡하는 사이에 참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 네. 스마트 라인의 위치 또한 고야 라인의 위에 위치해 있고, 네, 데드 크로스 오늘 새벽 1시죠. 오늘 새벽 1시에 발생한 이후로 계속해서 고야 라인 밑에서 고야 라인의 저항을 뚫지 못하고 저항받으면서 계속 고야 라인 밑에 캔들이 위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지금 두 차례 정도 1차 지지선에서 지지 반등을 받은 상태이므로 여기에 지금 지지 자리가 꽤 강하게 형성되고 있는 상태로 보입니다. 그 과거 차트 보셨을 때도 WL 시그널 발생하면서 계속해서 지지를 잘 받고 있었죠. 1차 지지선에. 아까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WL 시그널을 발생했는데 XRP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SS 시그널 유지 중이니까 그래서 고야 라인 밑에 위치해 있을 가능성도 높아 보이긴 하나, 이렇게 고야 라인과 1차 저항선 고야 라인 현재 2.186달러고요. 1차 지지선 같은 경우는 2.14달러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조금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변동 시그널 발생하고 좀 상승의 힘을 잘 받게 되면 고야 라인 뚫고 올라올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네, 마지막 도지코인입니다. 도지코인 스마트 차트에서 제공해드리는 시그널 WL 시그널과 RSI L 시그널로 곧 있으면은 이제 고야 라인의 저항을 뚫어줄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만약에 뚫게 된다면은 이제 스마트 라인의 위치인 0.1479달러 부분까지 조금 회복을 노려보겠고, 또 1차 저항선만 뚫어준다면은 좀 긍정적인 상승을 보여주겠으나 현재 이 저항 라인에 좀 저항이 좀 강해 보이죠. 이때까지 꽤 많은 돌파를 시도했으나 안 된 걸로 보아 이 부분만 뚫어준다면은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추가 상승을 예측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또 WL 시그널 상태임에도 고야 라인의 저항을 뚫어주지 못한다면은 다시 한번 이 고야 라인과 현재 지금 지지선이 굉장히 많이 몰려있는 상태입니다. 0.1638달러 부근에서. 그래서 이 부분, 그렇죠. 이 로어 라인 위치도 함께 있네요. 로어 스마트 채널의 로어 라인과 고야 라인 안에서 조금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면다가 만약에 뚫어주게 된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1차 저항선까지는 좀 변동 범위 안에서 움직임을 예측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 차트 브리핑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